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뻑뻑하고 모래가 낀 것 같으신가요? 스마트폰 글씨가 침침해서 자꾸만 눈을 비비게 되시죠? 안약을 아무리 넣어도 그때뿐인 이유. 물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눈물의 증발을 막아주는 기름이 막혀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 눈꺼풀에는 기름이 나오는 마이봄샘이라는 구멍이 있거든요. 이 막힌 기름구멍, 병원 갈 필요 없이 집에 있는 숟가락 하나면 뻥 뚫을 수 있습니다. 마치 프라이팬에 굳은 버터를 녹이는 원리와 같습니다. 준비물은 따뜻한 물과 숟가락입니다. 숟가락을 따뜻한 물에 일 분 정도 담가두세요. 너무 뜨거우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손목에 댔을 때 따뜻하다 싶은 온도가 딱 좋습니다. 따뜻해진 숟가락에 볼록한 뒷면을 감은 눈 위에 살포시 올려주세요. 이 온기가 눈꺼풀 속 굳어있는 기름을 사르르 녹여줍니다. 일 분간 찜질하듯 가만히 대고 있으세요. 기름이 충분히 녹았다면 이제 짜내야겠죠? 숟가락으로 위 눈꺼풀은 위에서 아래로, 아래 눈꺼풀은 아래에서 위로, 속눈썹 쪽을 향해 지그시 쓸어주며 마사지합니다. 이렇게 하면 막혀있던 노란 기름이 배출되면서 눈이 코팅된 것처럼 매끄럽고 선명해집니다. 비싼 인공 눈물보다 내 몸의 천연 기름이 훨씬 좋습니다. 아침, 저녁 세수하기 전에 딱 일 분만 투자하세요. 침침했던 눈이 번쩍 뜨이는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. 오늘부터 숟가락 찜질 꼭 시작해보세요. 황금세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